곤비한 자에게, 힘이 약한 자에게 새로운 힘을 공급해 준다는 거지. 영적인 힘을 공급해 주는 거예요. 이런 어마어마한 역사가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 방언이 그렇게 중요한데 사람들이 이걸 그렇게 인정을 안 해요.
아멘.
그래서 저는 그냥 하려고 그래요, 방언을. 네, 막 해요. 깜빵에서 딴 거 안 해도 방언만 했어요. 속으로, 속으로, 속으로 막. 그냥 점점 점점 영적인 힘이 생기는. 깜빵 가서 정홍식 목사 깜빵 가더니 좀 변한 것 같아. 그것도 있겠지만 기도해서 그래요. 기도해서 <laughs> 방언 기도 많이 했더니 조금 나아졌어요, 옛날보다는. 이 지금 썸네일 사진 보니까 옛날에 그 초창기 때 제가 설교할 때 발발 떨다 사진 찍어 보니까 그 사진, 그 썸네일이 나왔더만 그게. 아, 저 좋은 것 좀 좀 사진 올리지 왜 이렇게 그걸 갖다 올렸어.
없어가지고. <laughs>
청교도 옷을 파란색에 입고 막. <laughs> 그러니까 이렇게 성령 충